아멘의 역사. 기독교는 축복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고 누구든지 하나님 안에 있으면 복 있는 사람이 됩니다. 물론 이 복은 세상적인 복, 기복적인 신앙과는 다릅니다. 독일의 신학자인 클라우스 베스터만은 그의 책 성서의 축복에서 말하기를 기독교의 복은 가장 총체적이고 본질적이고 궁극적이고 온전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당신이 복 그 자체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곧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복이 흘러 넘친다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다만 어떤 사람에게 주시냐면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우리가 알듯이 성경은 순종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75세의 나이에 하나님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말하지요. 인생의 뒤안길에서 접어드는 나이에도 아브라함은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가 100세의 나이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실 때에도 그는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믿음의 조상, 축복의 조상이 된 거죠. 예수님도 순종하시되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결국 고백하기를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십자가를 지셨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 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그분은 항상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 앞에서 예만 하고 살았지 아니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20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므로 항상 아멘 하면서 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도 선으로 바꾸시고 때로는 우리의 미련함도 선으로 바꾸시고 우리의 악함조차도 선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모든 상황 속에서 아멘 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 예, 아멘 하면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
어찌 보면 아멘도 훈련입니다. 매사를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사람은 아멘 할 수 없죠. 아멘은 긍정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멘이 놀라운 것은 그것이 옳고 맞기 때문에 아멘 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아멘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에 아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아멘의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을 보면 베드로를 제자로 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밤새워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말하죠. 아마도 베드로가 잡는 고기는 깊은 곳에 있는 물고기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잡혔다라고 말하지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멘의 시작은 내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내 생각을 버려야 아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내 생각을 버리는 것이 어렵다고 하지요. 그래서 경로당에서 어른들 가르치는 것이 제일 어렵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노인대학에서 장구를 가르치는데 가끔씩 장구채로 맞는다는 거예요. 어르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면, 아이 가만히 있어봐, 어린 놈이 뭘 안다고 그래, 그러면서 장구채로 때린다는 거예요. 선생은 누군데? 내가 선생인데 말이죠. 내가 가르치러 왔는데 어르신들한테 얻어맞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웃지만 신앙생활에 있어서 노인이 된 분들이 많습니다. 도무지 내 생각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남에게는 귀담아 들을 생각 안 합니다. 심지어 하나님 말씀도 듣지를 않습니다. 매주일 설교는 듣지만 듣고 돌아서면 그만입니다. 변화가 없지요. 여러분, 내 생각을 버리고 아멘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성경에서 내 생각을 내세웠던 사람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우리는 주저없이 나아만을 꼽습니다. 그는 이름처럼 나만의 생각에 붙들려 살았던 사람입니다. 성경은 나아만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그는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였다. 그리고 큰 용사였다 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다른 문서에 의하면 이 나아만 장군이 활을 잘 쐈다고 합니다. 활을 아주 기가 막히게 쐈다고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전쟁할 때에 나아만이 쏜 화살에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이 맞았는데 그가 입은 갑옷을 뚫고 목숨을 끊어놨다고 하지요. 그러니 아람 나라 입장에서 보면 대단한 구국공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이력의 마지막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더라.
대단한 사람, 큰 용사, 왕에게 신임받는 그런 인물이었는데 나병 환자였다는 거예요. 문둥병자. 이것은 사소한 약점이 아니라 치명적인 결함입니다. 인간 실존의 근본이 흔들리고 존재의 터전이 흔들리는 그런 병이지요. 아무리 돈이 있고 권세가 있으면 뭐합니까? 이 모든 것들을 다 지워버리는, 상쇄시키고도 남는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풍요롭고 만족스러웠지만 딱 하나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 하나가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암울하게 만드는 심각한 문제였단 말이죠. 그런데 어찌 보면 이것이 인간의 현 주소인 겁니다. 그는 큰 용사였으나 문둥병이었습니다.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문제 가운데 직면해 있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엘리사라는 능력의 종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예물과 호위병을 시켜서 데리고 이스라엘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사환을 시켜서 요단강물에 7번 목욕하면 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듣고 나아만이 노하여 역정을 냈다고 하죠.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환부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쳐줄 줄 알았는데 고작 요단강물에 들어가 씻으라는 것이 말이 되는가 하면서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그냥 돌아서려고 했습니다. 그때 종들이 하소연하면서 말하기를, 선지자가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일을 요구해도 그 일을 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요단강 물에 들어가서 7번 씻는 것이 얼마나 쉽습니까? 그렇게 해서 문둥병이 낫게 된다면 이보다 쉬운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 나아만이 그 말을 듣고 가서 씻었더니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깨끗하게 회복되어졌더라 하고 이야기하지요. 내 생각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생각을 버려야 아멘 할 수 있는 거예요. 제 친구가 인천의 만석교회에서 사역을 하는데 그 친구가 저희 교회에 와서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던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은퇴하신 목사님이 건축할 때의 일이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건축할 때에 교회의 돈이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데 내 집은 내가 짓겠다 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집은 내가 짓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고 계시는구나 확신이 들어서 그 확신 가지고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에 건축위원장인 장로님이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아무래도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해야 되는데 교회하고 땅을 담보로 해서 빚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고 했으니까 빚을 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장로님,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세요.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 이 장로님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아무리 봐도 우리가 돈이 없는데 현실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에 빚을 좀 내서 건축하는 게 현명하지 않겠습니까? 하더라는 거죠. 이번에는 목사님이 정색을 하면서 장로님께 말했습니다. 장로님, 하나님이 예비하셨다잖아요. 예? 왜 찾아옵니까? 그냥 기도하세요, 장로님. 그리고 보냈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장로님이 또 찾아와가지고 걱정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러면 이번 주 주일날에 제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하고 장로님을 돌려보냈어요. 주일날 목사님이 온 성도들 앞에서 공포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지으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빚을 지지 않겠습니다. 교회나 교회 땅 담보로 삼지 않겠습니다. 저는 여호와 이레를 믿습니다. 성도님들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빚을 지는 게 아니라 기도해야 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헌신하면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아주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수십억이 되는 돈이 어디서 모아졌는지 거의 빚을 지지 않고 교회를 건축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잔금을 치러야 하는데 정확히 6,300만 원이 모자라더라는 거죠. 아무리 생각을 해도 더 이상 헌금하는 사람도 없고 교회는 빚지지 않겠다고 이야기했으니까 공언까지 했는데 재원을 마련할 방법은 없고 누가 예상치 않은 헌금을 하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면서 기다려도 아무도 헌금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목사님이 걱정이 되더라는 거예요. 예? 수십억도 걱정 안 했는데 이 6,300만 원 잔금 치르는 것 때문에 걱정이 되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밤에 잠도 안 오고 말이죠. 그렇다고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는 거예요. 교회 땅 담보로 돈 빌리면 금방 빌릴 텐데 내가 안 빌리겠다고 공언을 했잖아요, 주일날. 그러니 벙어리 냉가슴에 말도 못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빚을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가슴이 요동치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께 기도해도 응답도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빚을 지자니 체면이 말이 아닌 것도 같고, 예?
돈은 없고 그러다가 마지막 잔금 치르는 날이 됐습니다. 그날 아침까지도 누가 헌금 가지고 오는 사람 없나 했는데 아무도 안 가지고 오더라는 거예요. 어떡합니까? 예? 공사업자를 만나서 잔금 치르는 날짜를 조금 연기했으면 좋겠다. 예? 그 얘기하려고 이제 그분을 만났어요. 예? 돈 없다는 말이 차마 떨어지지 않으니까 망신당할 일만 남았는데 잔금 받아야 하는 업자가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 공사가 아주 잘 되고 순조롭게 됐습니다. 목사님 기도 많이 하셨나 봐요. 성도들이 기도 많이 하셨나 봐요. 예? 제가 공사를 했는데 이런 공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진행돼 가지고 돈이 낭비되지를 않고 오히려 돈이 남게 됐어요. 그러니까 돈을 깎아드리겠습니다 <laughs> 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건축업자가 돈을 더 받으면 더 받지 깎아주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 돈을 깎아주겠다는 거예요. 얼마를 깎아주냐면 1,000만 원도 아니고 5천만 원도 아니고 6,300만 원. 할렐루야. 그걸 깎아주더라는 거예요. 야. 시편 55편 9절을 보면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 길보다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 아닙니까? 내 힘으로 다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을 왜 믿어요? 안 믿어도 되지요. 내 힘으로 다 되는데. 그런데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간섭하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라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아닙니까? 아멘, 아멘. 순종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내 생각에는 아멘 할 수 없어도 아멘 하는 이에게는 아멘의 역사가 나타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에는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진단 말이죠. 어떤 신학자는 말하기를 아멘의 또 다른 말은 항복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의 또 다른 말은 항복이다. 사실 이 항복이란 말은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가 없는 말입니다. 왜? 항복한다는 얘기는 패배를 의미하고 실패를 의미하는 거예요. 누구도 패배자가 되고 싶지 않잖아요. 실패자가 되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도 항복하기보다는 승리하고 정복하는 것 좋아합니다. 그래서 매사에 할 수 있으면 이기려고 하지 지려고 하지는 않잖아요. 하지만 아멘은 이기려고 해서는 절대로 고백할 수 없는 단어입니다. 철저하게 깨지고 부서지고 무너지고 죽어져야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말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죠. 죽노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노라. 아멘은 그거란 말이지요. 내가 승리하고 내가 이기는 단어가 아멘이 아니라 나는 죽고 나는 깨지고 나는 부서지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나를 통해 승리를 맛보게 하시고, 그게 아멘이란 말이죠. 인생을 들여다보면 결국 모든 사람은 어떤 것인가 또 누구에겐가 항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면 돈이나 욕망이나 자아에 항복하게 되어 있지요. 결국은 죽음에 항복을 하게 되어 있단 말이지요. 그러니 결국 우리의 최선의 선택은 하나님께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는 거예요. 철저하게 순종하는 거예요. 매사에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하며 하나님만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게 사는 길이고 그게 이기는 길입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부천에서 있을 때 집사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권사님 되셨는데 이분이 3대 독자 집에 시집을 갔습니다. 시댁은 예수님 믿지 않는 가정이었는데 결혼하고 몇 년 지나가지고 애를 낳았는데 딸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또 몇 년이 지나가지고 애를 낳았는데 또 딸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시댁에서 난리가 났어요. 3대 독자 집안인데 아들 못 낳는다고 구박을 하는데 네가 교회 다녀서 그렇다는, 교회 다녀서. 교회 다녀가지고 재수 없으니까 그놈의 교회 좀 그만 다니라고. 그러면서 시어머니가 절에 가자고 못살게 굴고 굿을 하자고 그냥 난리법석을 떨더라는 거예요. 어떨 때는 아들 낳은 여자 속옷을 구해와가지고 야 이것 좀 입어봐라. 이거 입고 입으면은 아들 낳는다더라. 응? 절에 가가지고 부처님 코 만지면 또 아들 낳는다고 절에 가서 부처님 코를 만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시퍼런 도끼 들고 와가지고 이 도끼를 베개 밑에 놓고 자면은 아들 낳는다는 거예요. 예? 별별 방법을 다 사용을 하는데 자기는 교회를 다니니까 도저히 신앙의 양심상 그걸 못하겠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머니 조금만 참아주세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실 거예요. 아들 주실 거예요. 예?
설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한나에 관한 설교를 했습니다. 자식 없던 한나가 통곡을 하면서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엘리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받고서 다시는 수심이 없었더라 하는 그 말씀에 아멘! 이상하게 내 얘기같이 여겨져서 아멘! 믿음으로 아멘! 했다는 거예요. 다음에 아기를 낳았는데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 기도해서 얻은 아들, 한국을 대표하는 인물 되라고 한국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제가 부천에서 신학생으로 사역할 때에 그 한국의 엄마가 제 등록금 내줬습니다. <laughs> 그분 덕택으로 제가 신학교 잘 다녔어요. 남편은 지금 장로님 되셨고, 예? 시어머니도 집사님 되셨고, 한국이도 이제 대학교 졸업반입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아멘 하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멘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아멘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20절 같이 보겠습니다. 20절 같이 읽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할렐루야. 예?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렇죠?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게 하는 것이 아멘의 역사라는 거예요. 곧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안 되는 것도 되게 하고 우리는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 실상이 되고 증거가 되게 하는 것이 아멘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만 하면 됩니까? 아멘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만. 그냥 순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기적을 일으키시고 우리의 삶에 되는 축복을 주시는 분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우리가 할 일은 없어요. 우리는 그냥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노래가 안 끝나도 아멘, 노래가 끝나도 아멘. 그렇죠? 할렐루야. 그렇죠? 내 생각은 다 내려놓고 그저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